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운 동화 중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음운의 동화니까 음운의 개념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운은 말의 뜻을 구별하여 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물과 불 같은 경우는 미음, 비읍 요 하나씩만 다른데 완전히 다른 뜻을 나타내죠. 이처럼 음운에는 비분절 음운 그리고 분절 음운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두 가지의 의미를 볼게요. 일단 음운이라는 거는 다 똑같은데 비분절, 분절 이것만 다르죠. 분절과 비분절의 차이는 나뉘는 것, 나뉘지 않는 것, 이러니까 나뉘는 음운과 나뉘지 않는 음운, 즉 구분이 되는 음운과 구분이 되지 않는 음운이라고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분이 되는 음운과 그렇지 않은 음운은 뭘까요? 먼저 분절 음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분절 음운은 자음과 모음처럼 우리가 문자에서 구분할 수 있는 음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물, 불에서 미음과 비읍, 이것을 저희가 구분할 수 있지요. 이 뜻입니다. 비분절 음운은 우리가 문자로 구분할 수가 없는 음운인데요. 왜냐하면 소리의 길이와 높낮이로 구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밥 먹었어 라는 문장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밥 먹었어 로 끝을 올려서 물어보면 물어보는 의미이고, 밥 먹었어 로 해서 끝을 내려서 이야기하면 평상시처럼 이야기하는 거죠. 밥 먹었어 라고 해서 높이를 그대로 유지해서 간다면 화가 났다는 의미를 품고 있겠죠. 이처럼 의미를 구분해 줍니다. 하지만 저희가 문자로서는 나타낼 수가 없죠. 이번에는 길이에 대한 예시입니다. 눈이라고 하면 우리가 snow, eye, 신체에 있는 눈, 이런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스노우, 하늘에서 내리는 눈인 경우는 길게, 신체의 눈은 짧게 발음합니다. 이 발음의 길이도 저희가 문자로서는 나타낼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을 비분절 음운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배울 음운 동화는 이러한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인 음운이 동화, 즉 같아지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같아지는 현상이라고 한다면 원래는 달랐는데 같아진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무엇과 같아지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음화입니다. 비음화는 비음이 아닌 것이 비음과 같아진, 즉 비음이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정의를 적어볼게요. 비음이 아닌 자음이 비음, 니은, 미음의 영향을 받아 비음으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조금 더 요약해보면 기역, 디귿, 비읍이 비음, 니은, 미음을 만나서 니은, 미음, 이응으로 발음이 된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비음이란 무엇일까요? 중학교 때 배우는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음이 아닌 자음은 연두색으로 표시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비음이라고 한다면 미음, 니은, 이응.
그래서 이것이 비읍이 미음으로, 디귿이 니은으로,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보시면 비읍에서 끝에서 니은, 기역에서 이응으로 바뀌는데 발음 위치는 그대로 가는 것을 아실 수가 있죠. 이 표를 하나 외워두시면 여기저기 써먹을 때가 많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비음화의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국민은 발음이 어떻게 되나요? 국민이 됩니다. 맏며느리는 어떻게 되죠? 맏며느리. 그리고 잡는다는 잡는다로 발음이 됩니다. 한 번씩 발음을 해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리을의 비음화 현상도 있습니다. 이때는 유음 리을을 제외한 자음 뒤에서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현상을 말합니다. 표에서 보면 여기서 리을이 이렇게 니은으로 바뀌는 거네요. 표에서 보니까 같은 울림소리 내에서 동화가 일어나는 거네요. 역시 발음 위치는 변하지 않고 동일합니다. 리을의 비음화 현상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남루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남루라고 됩니다. 향로, 향로로 발음이 되고요. 백로 같은 경우는 백로로 됐다가 백로 됩니다. 섭리는 어떻게 될까요? 섭리가 됐다가 섭리가 발음이 되죠. 네, 한 번씩 발음해 보시면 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비음화였고요. 그 다음에는 유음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음화는 유음이 아닌 것이 유음이 되는 거겠죠. 유음은 앞선 표에서 리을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유음이요. 유음화의 정의는 비음, 니은이 앞이나 뒤에 있는 유음, 리을의 영향을 받아 유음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거 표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니은이로 바뀌는 거. 아까 리을의 비음화는 어땠어요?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었는 건데 이번에 유음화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것으로 방향만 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음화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찰나는 어떻게 발음이 되죠? 찰나로 됩니다. 실내의 발음은 어떻게 됩니까? 실내로 되고요. 난로는 난로, 권력, 권력으로 발음이 됩니다. 이거를 순서에 따라 구분을 해보면요. 찰나와 실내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것이 뒤에 영향을 준 거죠. 그래서 이것을 순행적 유음화라고 합니다. 반대로 뒤에 있는 난로와 권력 같은 경우는 어때요? 뒤에 있는 아이가 앞에 있는 것에 영향을 주죠. 그래서 방향이 바뀐 거니까 얘는 역행적 유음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음화가 정석대로 모든 것에 다 적용이 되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가 않죠. 언제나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죠. 리을을 니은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는 건데요. 견란 같은 경우는 견란 발음이 되고요. 임진란으로 적혀 있지만 임진란 발음합니다. 동원령 같은 경우도 동원령 이 부분은 외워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개음화입니다. 구개음화는 받침, 디귿, 티귿, 리을, 티읕 이 조사나 접미사의 모음 와 결합되는 경우에는 지읒, 치읒으로 바꾸어서 뒷음절 첫 소리로 옮겨서 발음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조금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실질 형태소의 끝자음 디귿, 티귿이 형식 형태소의 첫 모음 이와 결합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우선 이 정도까지만 아셔도 될 것 같아요. 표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디귿, 티귿이 지읒, 치읒으로 발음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무엇이 구개음이고 무엇이 비음이고 유음인지를 알아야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라는 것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표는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구개음화가 되면 발음이 이렇게 돼요. 이는 구지, 해도디는 해도지가 되고요. 밭이는 밭이, 붓이다는 붙이다로 발음이 됩니다. 만약에 디귿 뒤에 접미사 히가 결합되어 티로 이루는 것은 치로 발음해 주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히다 라고 되어 있지만 구티, 최종론 구치다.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묻히다, 무티다, 묻히다 로 발음이 됩니다. 이 정도는 발음을 하시면서 그냥 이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구개음화는 형태소와 형태소가 결합할 때만 나타나고 한 형태소 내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예를 들면 마디는 마디로 발음이 되고 잔디, 잔디로 발음이 되죠. 이 또한 발음을 해보시면 이해가 되시기 때문에 굳이 암기하시진 않아도 됩니다. 지금까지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문법은 아무래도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내용이 적다 보니까 좀 머리에 잘 남지 않고 잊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문법을 공부하실 때는 한 번에 완벽하게 기억해야지 하는 욕심은 좀 내려놓으시고 조금씩 머릿속에 스며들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 내가 발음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쑥스럽더라도 발음을 직접 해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